AI가 먹는 전기 감당할 수 있을까요? 그래서 원자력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. 특히 미국에서 SMR, 즉 소형 모듈 원전의 대표주자인 뉴스케일 파워가 주가 급등으로 시장을 뒤흔들고 있죠. 과연 이 기업 진짜 미래가 있을까요? 뉴스케일 파워는 미국에서 유일하게 NRC로부터 SMR 설계 인증을 받은 회사입니다. SMR 기술은 기존 대형 원전보다 설치 비용이 낮고 안전성이 높아 데이터 센터 수소 생산 등 다양한 산업에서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죠. 최근 아마존, 구글 등 빅테크가 이 분야에 눈독을 들이고 전력 계약까지 체결하면서 뉴스케일 주가는 일주일 새 50% 이상 뛰었습니다. 여기에 트럼프 전 대통령이 원전 산업 부활을 예고하면서 기대감은 더욱 커졌습니다. 하지만 정작 뉴스케일의 현재 실적을 보면 아직 흑자는커녕 2025년에도 적자를 기록 중이며 자금은 길어야 9개월 버틸 수 있다는 분석까지 있습니다. 즉 기술력은 있지만 현금 흐름은 불안하다는 거죠. 따라서 이 기업은 단기 트레이딩보다는 중장기적 관점에서 정책 지원이나 실제 수주 확대 여부를 지켜보며 접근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. 전력대란 시대, 뉴스케일 파워가 새로운 기회일까요? 과열된 기대일까요? 냉정하게 따져볼 때입니다.